우비는
네. 아직 하고 있어요.
늦게 오니까 그런 거야. 난 딱 7시에 시작을 했어요.
네.
나중에 채점해.
네.
자, 답지 여기 있다.
네.
정리 좀 해라. 뭐 어떻게 되는지 잘못하면 구별 못한다.
네.
쉬는 시간에 다 채점해서 결과 알려줘.
네. 아,
자, 과제 봅시다. 자, 1번 봅시다. 틀린 사람 손. 오, 다 맞았어? 어떤 애는 3번을 틀렸다고 했는데 사실 3번 같은 거 이제 문제 나오면 안 돼. 안 나와야 됩니다. 대명사는 가운데니까 맞고. 효영아, 5번이 왜 틀렸습니까?
How 다음에 형용사.
그러니까 문법 프린트 6번에 간접 의문문의 몇 번째입니까?
두 번째.
두 번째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 나올 때 두 개가 떨어지면 안 된다. 지금같이 how랑 important가 떨어지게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미리 알고 있어야 참 쉽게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거는 뭐 how important 붙이면 되고 3번을 to try 써야 된다 이렇게 말했네, 이유가. 왜 그랬을까? it이 아니고 try 때문에 그랬는데 이거랑 착각했나? 네, 봐봐. Be likely to가 뭐뭐 할 것 같다지. 그러면은 likely to는 뜻이 뭐야?
뭐뭐 할 것 같은.
할 것 같으냐. 그치? 근데 여기는 likely 다음에 to가 없이 try가 나왔다 이거예요. 앞에 will이 있어요. 뭐 to를 붙여야 되나? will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나와야 되겠지?
네.
지금 likely는 부사로 봐야지. 그래서 3번은 맞습니다. 2번에 A번. 이건 뭐 문제가 가치가 없는 게 keep A from ing지.
네.
그게 수동태로 나오는 상황에서 from voting 쓸래, to vote 쓸래. 그렇다고 to vote가 아예 안 되진 않습니다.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자, I was shocked by the news that 나는 that 이하의 뉴스에 충격받았다. 자, 어떤 뉴스냐면은 자, 예지가 해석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
정서적
멘탈. 정신질환.
정신질환을
Mental disorder니까 disorder가 병이에요, 여기서는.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이
투표하는 것으로부터 막는
막힌다지. 정확하게 직역하면은 투표를 못하게 한다는 그런 개념이야.
막힐 수 있는.
그런 뉴스에 충격을 받았다니까.
네.
To vote가 아니고 from이 들어가야 되겠지? 이건 해석은 좀 해줘야 되는 문제고. 자, 효빈이가 B번 설명합니다. Its야, their야?
There.
왜?
저도 이유를 안 적어놨어요.
지금 말해봐. 안 적었으면 말을 할 수 있지.
병렬이라서 했나? 앞에 on이 있어서, 어?
혹시 효빈아, 병렬이 뭔지 몰라?
아닌데? 왜요? 아니요, 그 and 때문인가 싶기도 해서 앞을 봤는데,
아니, 효빈아, 내 말 좀 들어봐. Its냐 their냐 물어봤잖아.
네.
얘하고 이거는 아무 관계 없어요.
아, 그니까는 앞에 동사가 그 복수형으로 있나 해서 앞을 보고 있었는데, 그래요?
아, 그거랑도 아무 관계 없다니까? 그냥 날 봐봐. 얘가 병렬인 거는 날 좀 봐.
음,
요 뒤에 명사 나오고 동사가 나와요. 주어 동사만 있으면 앞에 다 병렬이에요.
음,
얘 꾸며주는 얘가 뭘 가리키냐 이거 보는 문제야.
음,
다 외웠어? 자, 잠깐만. 자, medieval.
그 뭔데요? 중세?
근데 뭐라고 읽었는데?
Medieval.
Medieval. 좋아요, 그럼. 조정하다.
Immediate.
응?
Immediate.
In은 왜 붙였어? Mediate.
아, mediate.
아니, immediate는 뭐니?
중급, 중급. Intermediate.
네. Mean.
인색한.
자, 갑시다.
음.
월요일은 다 맞아라. 자, 미안합니다. 그래서 B번은 그냥 뭘 가리키냐 물어본 문제예요. 앞에 사람이 어디 있니? 효빈아?
사람이 있어요?
어, 있어요. 자, in addition 다음에 해석해봐.
저,
In addition 다음에 더욱이 추가로 게다가 그 다음
Mentally?
혹시 A번 할 때 안 들었니?
아니, 들은,
자, A번 다시 해석할게. That 다음에 people with mental disorder 해석해봐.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 그럼 in addition 다음에 the mentally ill.
아, 정신적 질,
안 들려. 정신적으로 맞아 그래.
정신적으로 아픈
아, 그거 자신이 없구만. 이거 아무것도 아닌 문법 또 설명해야 되네. 해봐. 효영. The 다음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90% 뭐라 그랬습니까?
People.
10%는?
Thing.
효빈아 지금 90%겠니? 10%겠니?
90%
응, 해석해봐 다시. The mentally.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들.
이걸 물어본 문제지.
에,
The mentally ill people 생략. 복수니까 돼요. 그걸 물어본 문제야. 병렬이랑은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자, C번. 자. 아, 이거 재밌대? 나 보세요. 아무것도 아닌데 요리 시작이 됩니다. 해석을 위해서 뭘 봅니까? 해석하기 위해서. 이거 보라니까?
네.
요렇게 돼 있으면 둘 중에 하나지. 뭐뭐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뭐라면. 자, 본론은 이겁니다. 이럴 땐 해석 어떻게 해야죠?
뭐뭐 하는 것은.
그것은 주어잖아.
네.
자, to 부정사가 주어입니다. 그거 물어보면 문제예요. 별거 아니야. To 부정사가 주어니까 destroys. 자, 1번, 2번 질문.
없어요.
없으면 3번으로 갑니다. 자, 봅시다. 틀린 사람 손. 3번?
네.
3번은 보자. do가 아니라서가 무슨 말입니까?
그냥 안 들어갈 것 같아서요.
야이씨. 3번 좀 읽어봐.
Do that.
처음부터.
What makes him do that?
자, make 보면서 뭐가 떠오릅니까?
사역동사.
him이 do를 하니까 원형 썼어요. 그래.
음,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효영아, 뭐가 틀렸냐?
5번이요.
5번이 왜 틀렸대? They are가?
Do가 do가 돼야
응? do가 돼야 된다도 아닌데. <laughs> 좀 더 해야 돼. do는 맞는데 do가 아니고. 뒤에 읽어봐. 아 다음에.
Seeking.
응? 아 다음에 if they are 다음에.
They wouldn't
자, 나 봐봐. 지금 뭘 물어본 거냐면은 얘 다음에 얘를 요렇게 고친다. 는 거는 would 들어갈까? 요거는 이제 앞문장 해석했을 때 앞문장에 비동사가 없다. 그거예요. 일반 동사를 쓰겠다 해서 do인데 그래도 내가 더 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여기 요렇게 돼 있지.
네.
조동사 과거 보면서 가정법이 떠올라야 돼. do를 쓴다 그래도 어떻게 써야 돼? do가 아니고 did를 써야 됩니다.
음,
그래서 왜 do가 나오냐? 자, 보자. 앞문장 보자. Many people are seeking worldly pleasure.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다. 세속적인 기쁨을. 하지만 결코 그것을 잡지 못한다. 얻지 못한다겠지? 만약 그들이 얻는다면 catch 대신에 썼으니까 did를 써야 된다. 얻는다 해도가 더 좋아요, 근데. 가정법과 양보 합쳐진 게 더 좋아요, 해석은. 얻는다 해도 그들은 알지 못할 거다. 이런 개념이에요. 4번 틀린 사람. 없어. 예지 뭐가 틀렸냐?
3번이요.
3번의 리포트가 왜 틀렸을까?
수동태로 써야
리포트에 줄이 쳐져 있는데 목적어가 없네. to부정사니까 동사 찾을 필요는 없고. 그 목적 없으니까 수상하고 주어가 some types of crime, 범죄가 보고하진 않겠지. 범죄가 보도되는 거니까 to be reported 수동형으로 써야 된다. to ing는 아니다. Be likely to 아까도 나왔지. 자, 질문
없어요.
없으면 해석으로 가봅시다. 자, 쇼비 해석을 시작합니다. A Study of Human History and Prehistory.
인류의 역사와 선사의 연구는
오, 인류 역사하고 선사시대의 연구는 shows that there has been a wonderful development.
보여준다. 놀라운 윤리와 종교의 발전이 있었음을.
오, 뒤에 아직 안 했는데. 좋아요.
네.
Wonderful을 멋진 하는 것보다는 놀라운이 낫지? 놀라운 발전이 있었다는 것을. 윤리학보단 윤리가 낫지. 윤리와 종교의. 자, 효용 그 다음 there is no satisfactory evidence.
만족스러운 증거가 없다.
These were handed down from heaven.
이것들이 물려져 왔다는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물려 내려와졌다는 것은 in perfect form, 완벽한 형태로 그런 증거는 없대. 하지만 there is abundant evidence.
풍부한 증거가
자, 있다지 왜?
있다.
There is니까. 없다라고 써지 혹시?
네, 몰라요.
왜? 자, they in common with all other things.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공통으로 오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아니에요. 자, they have been evolving.
그는 진화하고 있었다.
있었다.
진화하고
이거를 이제 현재 완료를 살리려면은 현재 완료 진행이니까 진화해 오고 있다는. 진화하고 하니까 그냥 있다는이 더 좋아요. And 또 that this process is not yet come to an end.
그리고 이 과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않았다는 풍부한 증거가 있다.
자, 그 다음 예지. Some of the ethical codes and religious practice
윤리적인 암호.
는 좀 어색하지?
네.
여기 없나?
어려.
없어? 그럼 코드 뭐라고 해석할까? 암호는 그렇고 코딩할 때는 암호화가 맞는데 윤리적인 규범 그리고 종교적인 관행은 현재의 오늘날 will probably be considered barbarous.
아마 여겨질 것이다. 미개하게.
Consider가 오형식 동사니까 수동태인데 뒤에 형용사로 끝났지? 야만적이라고 미개하다고 여겨질 것이다. In times to come.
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다가오는데.
다가오는 때, 즉 미래에 그런 얘기지. 자, 질문. 근데 야만한 시간은 아니야. barbarous하고 time하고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 것만 연결하면 안 돼요. 자, 빈칸으로 가봅시다. 자, 효빈이가 빈칸 문장에서 the biggest concern of all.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이다.
모든 것 중에서, 모든 concern 중에서 가장 큰 고민은, 걱정은, 관심은, 문제가 뭔지, 앞뒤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그렇게 해놓고. 자, 효빈아, 거기 1번도.
10대들이 또래의 압력에 의해 영향을 받는 정도.
자, degree 정도다. To which는 해석 안 해도 됩니다. 굳이 해석을 하자면 그 정도로 10대들이 영향을 받는 또래 압력에 의해. 자, 2번은
뇌는 스스로 형성할 능력이 없다는 개념.
이게 조금 아쉬운데 itself가 mold의 목적어입니다. 스스로를, 즉 뇌가 자신을 만들, 스스로를 형성할 능력이 없다는 어떤 개념.
음,
가장 큰 관심사 혹은 걱정이 그거래. 효영이가 3번.
감정적인 학대. 부모님이 가하는 그들의 아이에게 반복되는 위협으로.
계속 위협을 해요. 부모님이 애들한테. 이러면 죽인다. 때리고. 그게 계속되는 위협으로 부모가 아이한테 가하는 감정적 학대, 감정적인 건 때리는 건 아니네. 정서적인 학대, 감정적인 학대. 4번은
증거의 부족.
어떤?
중단 없는 차별을 지지하는
뭐에 대한 차별입니까?
소녀.
그럼 맞선 좀 어색하니까 소녀에 대해서가 좋아요. 지금 against가. 그러니까 여성 차별이지. 그 여성 차별이 계속된다는 얘기야. 지속이. 여성에 대한, 소녀에 대한 지속적인 차별을 지지하는 증거의 부족.
모두 되고. 5번은?
잃어버린 기회, 고민하는 것에 세계의 10대들의 교육 접근은.
자, 보기 해석 다 했습니다. 예지는 근거는 뭐 했을까?
However.
자, however 한 사람.
저희요.
세 명 다 however 했네. 자, 왜 그랬냐 하면 however니까 그럴 거지?
네.
네.
그럴 겁니다. 자, 예지가 해석 좀. 하지만 유니세프에 따르면 그 다음.
세계 10대의 40%는 접근이 없다. 중학 교육에.
중학교육해도 좋고 중등교육해도 좋아요. 뭐 secondary school까지 있지만 중학교 교육, 중등교육의 접근을 받지 못한다. 세계 인구의 40%가 많다 적다?
적다.
적다? 더 많이 접근 못해야 된다는 아니야. 많다야.
아,
많은 애들이 중학교 교육, 중등 교육을 못 받고 있다. 그럼 안타깝잖아.
음,
그러면은 이거 보면은 답이 틀릴 수가 없는데. 효빈이 뭐 했냐?
5번.
틀린 사람 없지?
네.
그래서 어렵지 않을 거고 뭐 5번도 별로 어렵지 않은데 6번은 왜 안 해?
글의 요지가 뭐예요?
지금 했잖아.
불쌍하다?
가장 큰 걱정이 뭐냐? 세계 많은 지역이 교육을 제대로 못 받는다. 이게 큰 걱정이잖아.
음,
그러니까 문장이잖아. 요즘 뭐 고민을 해 이걸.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과제풀이를 하잖아.
네.
특히 빈칸이 쉬울 때, 야, 이런 쉬운 문제를 내가 왜 풀어야 되지가 아니고 쉽든 어렵든 쉬운 문제 풀면서 야, 구성상 이러니까 이 과정을 어려운 문제에 적용할 수 있으면 된다고. 야, 아빠 애들, 내가 중3 애들 이제 막 시작하면서 첫 숙제를 내줬어요. 빈칸은 이제 지금 같은 형태의 첫 숙제를 내서 한글 해석을 줬거든.
네.
그리고 구성에 대해 설명하세요 했더니 애들이 제대로 한 애들이 하나도 없더라고. 참 구성이 어려운가 봐.
아,
그래서 인터넷 검색도 시키고 예를 들어 설명도 해주고 막 화도 내고 그랬는데 다음 시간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효영아, 예측해봐. 어떻게 해볼까? 잘 할까?
아직 안 가져왔어요.
뭘 안 가져와?
이거요.
오케이.
네.
책?
네.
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안 하고.
이건 제가 모르죠.
모르죠? 잠시 후에 독해갑시다. 그래.